화성은 태양으로부터 네 번째에 위치한 이웃 행성입니다. 화성은 표면에 가득한 산화철 때문에 붉게 보입니다. 피를 연상시키는 붉은색으로 인해 로마 신화의 전쟁의 신인 마르스라 부르며 삼월을 뜻하는 March도 여기서 생겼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 이탈리아 천문학자 스키아파렐리가 화성에 운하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운하의 지도를 공개하면서 이십 세기 초까지 화성의 운하는 기정사실이 됩니다. 운하의 존재는 운하를 만든 고등 생명체가 있다는 추론을 가능하게 했습니다만 이후 관측기술의 발달로 사실이 아님이 밝혀집니다. 화성은 지구의 반 정도 크기입니다. 질량은 지구의 십 퍼센트이고 표면 중력은 지구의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자전주기는 지구와 거의 같은 이십사 시간 삼십칠 분이고 표면의 평균 온도는 섭씨 영하 육십삼 도로 추운 행성입니다. 대기의 구십육 퍼센트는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올림퍼스 화산은 에베레스트 산의 세 배 높이로 태양계 행성들에 있는 산들 중 가장 높은 산입니다. 길이 사천 킬로미터, 폭 이백 킬로미터, 깊이는 칠 킬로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메리너 계곡도 있습니다. 화성에는 크기는 작지만 포보스와 데이모스라는 두 개의 작은 위성들도 있습니다. 화성에 대한 인간의 오랜 호기심은 화성 탐사로 이어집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의 메리너 사 호가 화성 표면 사진들을 성공적으로 전송한 이래 많은 탐사선들이 발사되었습니다. 화성 탐사에 앞서가고 있는 나사의 성공적인 주요 미션들을 소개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화성에 착륙한 탐사선 패스파인더와 최초의 탐사 로봇인 소저너입니다. 같은 해 화성 궤도에 진입한 글로벌 서베이어는 디지털 촬영이라는 신기술을 이용하여 화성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오디세이는 후발 화성 탐사 미션들을 위한 착륙 지역 물색을 하며 탐사 로봇들의 통신 중계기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쌍둥이 탐사 로봇인 스피릿과 오퍼튜니티가 표면에 안착하였습니다. 정찰 위성은 화성 궤도에서 정찰과 탐험 임무를 수행합니다.
탐사선 피닉스는 화성의 북극에 착륙하여 지하의 얼음을 발견하였습니다. 무게가 거의 일 톤이 되는 본격적인 탐사 로봇인 큐리오시티는 첨단 장비들로 무장하고 화성의 기후와 지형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나사의 스물한 번째 화성 탐사선인 메이븐은 화성 대기권을 비행하며 대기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화성에 착륙한 인사이트는 화성의 내부 구조를 연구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발사 예정인 이공이공 로버는 화성에서 채취한 토양 시료를 보관했다가 지구로 보내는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이천삼십 년대에는 화성에 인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이런 나사의 계획에 앞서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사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화성에 인간을 보낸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화성으로의 본격적인 이주를 목표로 하고 있는 이 계획은 화성으로의 여정 다음 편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성에 인간을 보내기 위해 나사는 사 인승인 오리온 우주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리온 우주선을 실어 나를 에스엘에스 로켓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산 등의 문제로 화성에 인간을 보내는 계획은 이천삼십 년 이후로 미뤄졌습니다. 화성으로의 인류 이주를 목표로 이천십삼 년 설립되어 우주인을 선발하기까지 했던 네덜란드의 마스원 프로젝트도 얼마 전 파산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화성에 도착하면 돌아오지 못하는 편도 여행이었는데도 전 세계에서 수십만 명의 지원자가 몰려 화제를 낳기도 했었습니다. 화성으로의 여행이 미뤄지는 분위기에 스페이스X사와 테슬라 전기자동차 설립자인 일론 머스크가 반전을 만들었습니다. 머스크의 스페이스X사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화성에 인간을 보낸다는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영화 아이언맨의 모델이기도 한 머스크는 죽기 전에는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는 철학을 갖고 있는 진취적인 기업가입니다. 머스크는 백만 명의 인간이 거주하는 화성 도시를 건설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이 계획의 중심에는 백 명의 승객이 탑승할 수 있는 우주선 비에프알이 있습니다. 스페이스X사의 화성을 향한 여정을 소개합니다.
길이 백십팔 미터에 무게는 사천사백 톤이며 석유 대신 메탄을 연료로 쓰는 이 단 비에프알 로켓은 화성에 인간과 화물을 실어 나르게 됩니다. 인류 최초의 달 착륙선인 아폴로 십일 호가 발사되었던 발사대에서 발사가 진행됩니다. 추진체인 일 단 로켓이 분리되며 인간을 태운 우주선은 지구 궤도에 진입합니다. 분리된 추진체는 지상으로 다시 돌아와 발사대에 안착합니다. 아주 어려운 기술이지만 스페이스엑스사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공했고 이렇게 함으로써 발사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게 됩니다. 추진체에 연료 탱크를 부착하고 지구 궤도에 있는 우주선과 결합합니다. 우주선에 연료를 주입합니다. 연료 주입을 끝낸 연료 탱크는 재사용을 위해 지구로 귀환합니다. 우주선은 화성으로의 비행을 시작합니다. 우주선의 전력을 위해 태양 전지판을 펼칩니다. 우주선은 시속 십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우주 공간을 순항합니다.
화성의 대기권에 진입하며 대기와의 마찰로 우주선의 표면 온도는 섭씨 천칠백 도에 이르게 됩니다. 추진체 회수에 사용되었던 기술을 이용하여 화성 표면에 착륙합니다. 인간이 화성에 발을 딛게 됩니다. 화성에 도착한 인간은 화성에 거주단지를 건설합니다. 화성에 건설되는 도시와 지구로의 귀환, 화성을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드는 방법 등은 화성으로의 여정 다음 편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인류가 달에 첫 발을 내디딘 이후 오십여 년 만에 화성에 가는 계획이 추진 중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화성 여행에 앞서 이천이십이 년 화성에 화물선을 보내 준비 작업이 진행됩니다. 먼저 전력을 위해 태양전지판이 설치됩니다. 채굴 장비로 화성의 자원을 이용해 필요한 재료를 얻으며 지구 귀환 시에 필요한 로켓 추진제를 생산하는 공장이 만들어집니다. 스페이스X사의 화성 여행을 위한 로켓인 비에프알은 메탄을 연료로 사용합니다. 화성의 이산화탄소를 이용해 메탄과 산소를 얻습니다. 준비가 끝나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두 대의 화물선과 각각 여섯 명에서 여덟 명의 우주인들이 탑승한 두 대의 탑승선이 발사되어 화성에서의 생활이 시작됩니다. 화성의 거주시설에 대한 여러 모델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나사에서는 국제우주정거장의 경험을 살려 확장 가능한 모듈 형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나사의 화성 거주 모듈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실외 활동을 위한 우주복이 있습니다. 여러 연구장비와 장기 체류를 위한 생명유지 장치들이 있는 방입니다. 보급품과 예비 부품들이 보관된 창고입니다. 온실입니다. 지구에서 가져간 식량으로는 장기 체류를 할 수 없어 화성에서 자체 생산하게 됩니다. 거주 모듈의 외부 모습입니다. 화성에서의 활동을 위해 가압 차량이 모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성과 달의 유인 탐사를 위해 나사는 이천십오 년 NASA 센테니얼 챌린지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현지의 재료를 이용해 자재를 만들고 쓰리디 프린터로 거주지를 인쇄하기 위한 기술 경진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거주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쓰리디 프린터만 가져가면 되는 것입니다. 총 사 단계로 진행되는 이 대회의 일 단계는 거주지 디자인, 이 단계는 거주지의 기본 골격 및 자재 제작, 삼 단계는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최종 모델의 삼분의 일 크기로 집을 인쇄하는 미션이 주어졌으며, 마지막 사 단계에는 실제 크기의 기지를 짓는 것을 평가하게 됩니다. 지난달 초 삼 단계 최종 평가가 끝났으며 에이아이 스페이스 팩토리가 마샤를 완성해 삼 단계 최종 우승을 하며 오십만 달러의 우승 상금을 받았습니다. 화성 표면에 거주지를 짓는 방법들이 검토되고 있는 가운데 일론 머스크는 우주 방사선의 위험에 노출된 표면을 피해 본인의 굴착회사를 이용하여 지하에 거주지를 짓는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자기장이 약해서 해로운 우주 방사선의 폭격에 무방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인공으로 자기장을 만드는 방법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의 화성에 거주하려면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화성을 아예 지구처럼 만드는 지구화 작업도 제안되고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인간의 특기를 살려 화성온난화를 만들면 지하의 얼음이 녹아 표면에 물이 흐르게 되고 대기가 습해지면 지구의 산소를 만들어낸 조류와 식물들을 옮겨놓으면 됩니다. 아주 쉽죠? 성격이 조금 급한 일론 머스크는 핵폭탄을 터뜨려 화성 극지방에 있는 얼음을 일거에 녹이자고 주장하지만 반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어쨌든 백 년 안에 백만 명이 살 수 있는 화성 도시를 건설하겠다는 일론 머스크의 계획은 시작되었으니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죠.
드론 헬리콥터인 인제뉴어티는 지난 이월 십팔일 탐사 로보인 퍼서비어런스에 실려 화성 표면에 착륙하였습니다. 퍼서비어런스 로보는 탑재된 과학 장비들을 이용하여 화성의 생명체 존재 여부와 환경, 지표의 역사 등을 밝히고 유인 화성 탐사에 대비한 위험 요소 파악과 기지 건설을 위한 자료들을 수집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탐사선 각 부분에 있는 카메라들이 화성 착륙 과정을 촬영한 실제 영상입니다. 착륙 장소는 예제로 크레이터인데 이곳은 삼십억에서 사십억 년 전 강물이 흘러들던 삼각주로 추정되는 곳으로 유기분자와 기타 미생물 흔적을 발견할 가능성이 높아 착륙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소형 헬리콥터인 인제뉴어티는 지구와의 통신에 시간 지연이 있기 때문에 비행을 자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데 로버가 가기 어려운 협곡 등을 대신 탐사하며 길 안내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화성의 대기 밀도는 지구의 약 일 퍼센트에 불과하므로 충분한 양력을 얻기 위해 로터가 분당 이천사백 회 회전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이는 일반 승객용 헬리콥터보다 약 여덟 배 빠른 속도입니다. 헬리콥터는 로터의 회전으로 블레이드 아래쪽의 압력이 높아지면 상대적으로 압력이 낮은 위쪽으로 기체를 밀어올려 양력을 얻습니다. 인제뉴어티에 서로 다른 방향으로 회전하는 두 개의 로터가 있는 이유는 로터 하나의 회전으로 인한 반작용을 상쇄하기 위함입니다. 인제뉴어티의 간략한 구조입니다. 태양 전지판은 하루에 이, 삼 분 작동하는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안테나는 퍼서비어런스를 통한 지구와의 교신에 사용됩니다. 일 점 이 미터 길이의 블레이드는 탄소 섬유로 만들어졌습니다. 본체에는 자율비행 장치와 각종 센서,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인제뉴어티는 퍼서비어런스 동체의 아래에 부착되었다가 하강장치에 의해 화성 표면에 내려집니다. 삼십 일간 다섯 차례 비행이 계획된 인제뉴어티는 지난 이십이일과 이십오일 이, 삼 차 후속 비행에 성공하였으며 앞으로 두 차례의 비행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나사는 인제뉴어티가 날아오른 장소의 이름을 천구백삼 년 지구에서 최초로 비행기를 띄운 라이트 형제의 이름을 따서 라이트 형제 필드라고 명명하였으며 라이트 형제를 기리기 위해 인제뉴어티에 라이트 형제가 탑승했던 비행기 날개 부분에 조각을 부착하였습니다. 날개 조각은 접어서 태양 전지판 아래에 부착하였습니다. 무선인 퍼시비어런스에는 두 개의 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왼쪽 사진에 표시된 마이크는 암석의 구성성분 조사를 위해 레이저를 쏠 때 암석에 부딪히는 소리를 녹음하여 암석의 강도 등을 알아내는 용도이고, 오른쪽 사진의 마이크는 착륙 과정의 소리를 녹음하기 위한 것입니다. 퍼시비어런스의 마이크가 녹음한 화성의 바람소리와 함께 카메라가 촬영한 화성 전경을 감상해보죠.
인제뉴어티의 비행 성공은 토성의 위성 타이탄에 드론을 보내는 계획인 드래곤플라이 프로젝트에도 밝은 미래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발사될 드래곤플라이 드론은 타이탄의 대기 속을 백 킬로미터 이상 비행하며 생명체의 흔적을 찾을 예정입니다.
NASA will partner with our longtime partner, DARPA, to develop and demonstrate advanced nuclear thermal propulsion, a revolutionary technology that will allow the United States to expand the possibilities for future human spaceflight missions.
핵열 로켓은 핵반응을 이용해 추진제를 고온으로 가열하고 이를 고속으로 방출해 추력을 생성하는 로켓 추진 시스템으로 기존의 화학 로켓에 비해 훨씬 큰 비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추력은 로켓 연료의 효율을 나타내는 단위로 일 킬로그램의 연료를 일 초 동안 연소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추진력이며 비추력이 클수록 연료 효율이 뛰어납니다. 핵열 로켓의 높은 비추력은 동일한 양의 추진제로 더 많은 화물을 더 빨리 운반할 수 있기 때문에 우주인들이 태양이나 우주에서 날아오는 방사선들의 위험에 노출되는 시간을 단축하고 장기간 비행으로 우주인들이 겪는 생리적, 심리적 어려움도 줄일 수 있으며 더 많은 우주인과 과학 장비를 실을 수 있고 계측 및 통신을 위한 추가 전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핵열 로켓은 기존 화학 로켓의 산화제 대신 다양한 우주 자원을 추진제로 활용할 수 있어 지구에서 모든 추진제를 운반할 필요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들로 핵열 로켓은 우주인을 화성이나 그보다 더 먼 우주로 보낼 장거리 대형 우주선에 적합한 로켓입니다. 로켓 추진에 원자력을 사용한다는 아이디어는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스타니스와프 울람과 프레데릭 레인스에 의해 처음 제안되었으며 천구백오십팔 년 미국 국방고등연구계획국의 자금 지원으로 오리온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리온 프로젝트는 핵폭탄을 연속적으로 폭발시켜 추진력을 얻는 우주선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는데, 폭발로 인한 충격파가 우주선 아래에 장착된 추진판에 충격을 가하여 강력한 추진력을 얻는 방식이었습니다. 핵폭탄은 처음에는 핵분열로 폭발하는 원자폭탄이었다가 후에는 더 강력한 추진력을 얻기 위해 핵융합으로 폭발하는 수소폭탄의 사용이 제안되었으며 수많은 모형시험이 수행되었지만 천구백육십삼 년 핵실험 금지 조약이 조인되면서 프로젝트는 중단되었습니다. 핵열 추진에 대한 본격적 연구는 원자폭탄을 개발했던 로스앨러모스 국립연구소에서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시작되었으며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우라늄 대신 전기 가열 코일을 사용하여 세계 최초로 실험용 핵로켓 엔진을 테스트하였는데 비행을 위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날지 못하는 새인 키위 이름을 따서 키위 A로 명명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천구백육십일 년 나사의 달과 화성으로의 유인 임무를 위한 핵열 추진 로켓 개발 프로그램으로 이어지며 초기 프로토타입을 개선하여 화학 엔진보다 몇 배 더 효율적인 강력한 엔진을 만드는 데 성공하였으나 이후 예산 제약과 사고시 방사능 유출 문제 등으로 천구백칠십삼 년에 취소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우주 탐사용 열핵 추진에 대한 관심은 식지 않고 지속되다가 유인 달 탐사 및 화성 탐사 계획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면서 효율을 극대화한 열핵 추진 로켓이 다시 조명받고 있습니다. 발전소나 항공모함, 잠수함 등에서 사용하는 원자로는 핵분열을 이용합니다. 핵분열은 우라늄이나 플루토늄의 원자핵에 중성자가 충돌하면 더 가벼운 원소로 쪼개지면서 에너지와 중성자가 방출되고, 이들 중성자가 다른 원자핵과 충돌하여 에너지와 중성자를 방출하는 반복적 연쇄 반응으로 핵분열 전후의 원자핵 질량 차이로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핵열 로켓도 핵분열로 에너지를 발생시켜 물 대신 추진제를 고온으로 가열한 다음 고속으로 방출합니다. 추진제로는 액체 수소를 이용하는데 수소는 열 전도율이 높아 열을 효율적으로 흡수하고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소는 낮은 분자량을 가지므로 높은 방출 속도를 낼 수 있어 높은 비추력을 달성할 수 있고 우주의 가장 풍부한 원소라 조달이 용이하며 방사선 차폐 역할도 할 수 있어 핵반응 중에 생성되는 방사선으로부터 우주선과 승무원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핵열 로켓은 원자로와 열교환기, 분사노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자로에는 핵분열 물질과 제어 메커니즘 및 냉각 시스템이 있는데 핵분열 물질이 제어된 핵분열 반응으로 열을 생성하면 냉각 시스템이 원자로의 과열을 방지하면서 열을 추진제로 전달합니다. 열교환기는 원자로에서 탱크에 저장된 추진제인 액체 수소로 열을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분사노즐은 가열된 추진제가 고속으로 배출되어 추력을 생성하는 곳으로 배기가스 흐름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됩니다. 드라코는 지구달 사이 비행을 위한 시험 로켓의 약자로 작년 칠월 나사와 미국 국방고등연구계획국이 각각 오십 퍼센트씩을 투자하여 프로젝트 사업자로 세계 최대 방위산업체인 록히드 마틴을 선정했으며, 록히드 마틴은 원자로 제조회사인 비더블유엑스티와 협력해 이천이십칠 년 핵열 추진 로켓을 사용한 우주선을 지구 궤도에 발사할 예정입니다. 핵열 로켓의 엔진은 원자력 발전소와 미 해군의 잠수함과 항공모함에 사용되는 원자로를 공급하는 미국의 비더블유엑스티가 개발합니다. 로켓의 큰 원통형 코어는 농축 우라늄 연료를 사용하는 원자로이며, 극저온의 액체수소 추진제가 원자로를 통과하며 가열되면 가스로 변하여 빠르게 팽창하고 하단에 있는 노즐에서 고속으로 분사되어 추력을 생성합니다. 우주선은 이천이십칠 년에 기존 로켓에 의해 콜드 상태로 발사되며 우주선이 칠백에서 이천 킬로미터 목표 궤도에 도달하면 원자로의 전원을 켜게 됩니다. 원자로가 가동되지 않는 콜드 상태로 발사되는 것은 원자로로 인해 혹시 발생할지도 모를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재사용도 가능한 핵열 추진 우주선은 달과 화성 등의 심우주 탐사에 혁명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